안녕하세요. 윤곽 케이스 리뷰하는 남자 유케리 유지한입니다. 오늘은 광대가 너무 넓고 상대적으로 또 턱끝은 너무 짧아서 얼굴이 가로로 너무 넓어 보이는 것을 고민으로 방문해 주신 이십오 세 여자 환자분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을 같이 봐주시면 한눈에 봐도 광대는 굉장히 볼륨감이 좀 있어 보이고요. 전체적으로 얼굴 너비도 좀 넙대대한 느낌을 좀 가지고 있고 좌우 비대칭도 좀 살짝 있는 편이고, 근데 상대적으로 넓은 광대에 비해서 턱끝은 또 너무 짧다 보니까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서 얼굴이 너무 동그랗고 어, 넓어 보이는 느낌을 확실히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씨티를 같이 확인해 보면요. 그 다음에 가장 특징적으로는 역시 이 턱 끝에서 보이는 이 길이가 굉장히 짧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길이가 짧은 분들, 또 무턱을 동반하고 있는 분들은 턱끝 전진을 시도하면서 그 턱끝이 전진되는 방향 자체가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올 수 있게 길이감이 좀 늘어나면서 전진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기도 하는데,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로는 전체적인 길이 확보가 조금 어렵고 뭔가 전진량보다는 길이가 늘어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T절골을 통해서 볼 길이 연장을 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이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가운데 브릿지를 좀 남겨놓고, 그리고 이 가운데 이 부분을 뼈를 좀 없애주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가 돌려서 이 방향으로 바꿔줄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어, 전체적으로 이 짧았던 턱 길이가 이 정도 늘어날 수 있고, 반대쪽도 역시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전체적으로 길이가 늘어나면서 대신에 이 공간은 이제 빈 공간이 좀 생기게 되죠. 그래서 그 빈 공간에 광대하고 사각턱 수술 진행을 하면서 제거하게 되는 뼈에서 적절한 모양을 잘 찾고 또 일부는 좀 부러뜨리고 해서 이 빈 공간을 좀 어느 정도 채워줄 수 있게 뼈 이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역시 광대나 이런 쪽에도 볼륨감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안와뼈에 가깝게 디자인해서 뼈 삭제 진행해 주고요. 그 다음에 역시 뒤로도 확실하게 밀어 넣어줘서 광대 쪽의 볼륨감을 줄이고, 역광대도 최대한 확실하게 좀 넣어서 우리가 전체적인 얼굴의 가로 비율을 줄이고 또 턱끝을 늘림으로 인해서 세로 비율을 좀 늘려줌으로써 너무 동그랗지 않고 전체적으로 갸름해 보이고 균형을 좀 더 맞춰갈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워서 진행을 하였습니다. 요거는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과장되게 그린 부분이고요. 그래서 요거 나온 부분부터 나머지 턱끝을 조금 연결을 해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모양을 좀 가져갈 수 있게 디자인을 하고 수술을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씨티의 변화를 살펴보시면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전체적으로 뭔가 굉장히 짧았던 느낌의 턱끝이 말씀드린 대로 원래 이 부분의 뼈가 여기에 있었던 부분인데 이걸 돌려서 이만큼 지금 보시면 이 브릿지가 이만큼 남아있죠. 이 부분의 뼈 브릿지만큼 밑으로 내려왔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길이 연장이 이 정도 진행됐고, 지금 여기는 뭔가 하얗게 차 있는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 이 모양의 뼈가 턱뼈에서 어, 이 모양에 맞게 뼈를 채취를 해서 이 사이에다가 넣어 놓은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사각턱 있는 부분들도 많이 줄어들고, 그 다음에 광대도 옆으로 넓었던 부분들을 확실하게 밀어넣은 거를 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실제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얼굴에서도 변화를 좀 살펴보면 지금 이 모습이 수술 후 육 개월 조금 넘으신 상태의 모습입니다. 이전에 비해서 확실히 균형 잡히고 갸름하고 화려한 느낌으로 좀 바뀌었다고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얼굴이 넓고 그 다음에 이제 턱 끝이 특히 짧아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수술 옵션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. 혼자서 고민하시는 것보다는 병원에 오셔서 같이 씨티 확인하고 적절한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유.케.리 유지한이었습니다.